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부평 플러스 스포츠센터 배드민턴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하게 지하 2층에 위치하고 있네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리고 보니까 샤워장도 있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지하에 어떤 높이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배드민턴은 높이가 이렇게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코트 수도 궁금하고, 그리고 여기가 위치가 조금 외진데 있지만 네, 요런 느낌. 밝고 코트 수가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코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코트 수가. 그리고 저 끝에도 배드민턴이 또 있네요. 그리고 천장 높이, 천장 높이가 높습니다. 네, 배드민턴 충분히 칠만하고요. 그리고 바닥은 클럽의 마룻바닥, 마룻바닥으로 돼 있고 요런 느낌입니다. 네, 부평 플러스 센터 특이점이라면 이렇게 초록 코트도 있네요. 초록 매트가 있는데 쫙쫙 붙는 느낌. 약간 쿠션도 있는 것 같고요. 쫙쫙 붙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스트링을 당연히 매주는 곳도 있고 이렇게 라켓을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 네, 익스트리와 레드선 라켓들이 보이고 있네요.